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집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이십 대 이연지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호법면에 위치해 있는 총 열한 세대로 구성되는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뒤쪽으로 보이는 숲view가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집입니다. 하지만 이 뒤쪽의 아름다운 숲view처럼 내부는 훨씬 더 아름다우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 집입니다. 그럼 먼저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실까요? 고고!
이천시 호법면에 위치해 있으며 총 열한 세대로 구성되는 단지입니다. 대지 백이십 평, 도로 오 평이고요. 건평 삼십팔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오억 팔천부터 시작하고요. 해당 모델하우스 기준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예정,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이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네 대, 식기세척기, 붙박이장, 기본 조경 제공됩니다. 자차 기준 초등학교 오 분, 중고등학교 팔 분, 롯데마트 칠 분, 이천역 오 분, 이천터미널 팔 분, 이천 아이씨 구 분 소요되며 교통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까지는 소개드린 적 없는 자재 같은데요. 바로 큐블럭을 사용해서 이렇게 높게 쌓아놨습니다. 이 큐블럭은 펜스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큐블럭의 특징은 이렇게 안쪽이 뚫려 있기 때문에 그냥 담을 쌓았을 때보다 훨씬 답답한 느낌이 덜 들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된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주차 공간으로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는 넉넉하게 두 대 가능한 자리가 나 있습니다. 그럼 마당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이 집은 마당 조경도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는 앞마당, 오른쪽으로는 뒷마당이 있는데요. 먼저 앞마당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현무암 디딤석이 굉장히 넓게 저 앞쪽까지 깔려 있어서 그 부분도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부동수전 자리가 나 있는데요. 조경수는 세 그루까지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부동수전을 통해서 조경수 관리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뒤쪽으로 석재 데크가 정말 넓게 깔린 모습 보이시나요? 이게 또 큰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이 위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도 있겠고요. 혹은 테이블을 놓고 티타임을 즐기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 안쪽으로도 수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처럼 날씨 좋은 날에는 미니 수영장 물 받아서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석재 데크이기 때문에 또 물 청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길게 말씀드린 것처럼 디딤석이 깔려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안쪽에도 이렇게 잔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에 잔디 시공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이 뒤에 아름다운 숲view와 이 집의 매치가 더욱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집의 외장은 보시는 것처럼 롱 브릭, 그리고 위쪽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 집의 특징 중 하나가 포치 공간이 앞쪽까지 나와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포치 공간이 좀 한정적이거나 좁다면 비나 눈을 피하는 공간도 한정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포치 공간이 이 집의 길이만큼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나 눈이 오는 날에도 편하게 바깥을 다니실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뒷마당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앞마당은 넓은 석재 데크가 포인트였는데요. 뒷마당은 보시는 것처럼 넓게 깔린 잔디 마당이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뒷마당에서는요, 아까 인트로에서 보실 수 있었던 정말 산뜻하고 아름다운 숲view까지 보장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처럼 날씨 좋은 날에 이 뒷마당에서 아이들과 함께 놀기도 좋을 것 같고요. 손님들 초대하셨을 때 이 공간에서 파티, 야외 파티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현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앞마당에 포치가 넓게 시공되었었던 것처럼 이렇게 현관 앞쪽 포치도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구조가 조금 독특하게 되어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뒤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총 다섯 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까지, 옆쪽에는 이렇게 수납칸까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는 띄움 시공이 돼 있어서 자주 신으시는 신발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보통 현관문 프레임과 다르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 집은 안쪽에도 굉장히 둥글게 인테리어 포인트를 준 부분이 많은데요. 그 인테리어 포인트를 이렇게 현관에서부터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포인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유리가 아쿠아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 하나, 공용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집도 마찬가지로 거실, 주방 일체형이기 때문에 현관에서 딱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개방감이 엄청난데요. 여러분, 인테리어 포인트 정말 예쁘지 않나요?
먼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통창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배로 느껴지는 것 같고요. 창호는 지인 창호 사용했습니다. 이 창호를 통해서는 아까 넓은 석재 데크로 드나드실 수가 있고요. 아트 월 부분 설명을 해드리자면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포인트는요, 도배지 시공이 아니라 모두 다 인조 대리석 혹은 필름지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집 내부 인테리어가 훨씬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여러분, 그리고 천장 포인트가 정말 많죠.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모서리가 각진 게 아니라 둥글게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천장에서도 부드러운 느낌 느끼실 수가 있고요. 매립등과 간접등으로 포인트, 그리고 실링팬 시공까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일은 포세린 타일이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가 가능한 타일이고요. 그럼 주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도 굉장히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벽면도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놔서 고급진 느낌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 공간에 미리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처럼 사 인석 혹은 육 인석 식탁 놓으실 자리 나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이 넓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츠 인덕션 제품 그리고 하츠 후드 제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이지만 하부장은 네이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가 되고요. 고급진 느낌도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쪽에 보실 수 있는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싱크볼은 사각 wide sink bowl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물을 틀고 끌 수 있는 발판까지 시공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환기 가능한 환기창 케이씨씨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옆쪽 벽면도 마찬가지로 다른 타일이 아니라 인조 대리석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에도 훨씬 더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옆쪽 보시면 하츠 lift-up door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집의 인테리어가 둥글게 마감된 부분이 많이 있다고 했는데요. 이 공간도 이렇게 둥글게 마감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포근한 느낌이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로 수납이 가능한 장식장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뚫려 있지만 원하실 시에는 수납이 가능한 수납형 계단으로 마감을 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전부 히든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벽처럼 보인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그래서인지 훨씬 더 깔끔해 보이죠? 이 문을 열면 일 층에 공용 화장실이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변기와 도기 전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요. 청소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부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살짝 단차가 나 있기 때문에 변기 쪽 바닥은 훨씬 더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요. 왼쪽 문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 층의 첫 번째 방인데요. 전체 다 화이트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개방감이 잘 느껴지고 환한 느낌 여러분들께도 느껴지시죠? 이 앞쪽에는요, 앞 데크로 나갈 수 있는 큰 베란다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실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옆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환기가 가능한 환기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 또 픽스 창호가 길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예쁘게 들어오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방 바로 옆쪽에는요, 이렇게 귀여운 아치형 포인트가 들어간 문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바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러분, 다용도실 정말 실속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수납이 가능한 수납칸부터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조그마한 보조 주방이 아니라 넉넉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환기 가능한 케이씨씨 창호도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죠. 제가 서 있었던 이 공간에는요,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밑쪽에는 센서 등, 그리고 위쪽 천장에는 포인트 등이 이렇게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자재는 원목 자재고요. 옆쪽 벽을 보시면 도배지가 아니라 아래쪽은 인조 대리석, 그리고 위쪽은 필름지 마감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한 이미지가 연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시면서 위쪽을 보시면 이쪽에도 예쁜 포인트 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가족실, 방 두 개, 테라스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마스터룸에는요, 드레스룸과 마스터룸 화장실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왼쪽으로 갔을 때 보실 수 있는 이 층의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요, 밑에서도 보셨지만 이렇게 히든 도어로 시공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가 보이지 않는다면 전체 벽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고 또 고급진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아이들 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앞쪽을 보시면 테라스와 이어지는 케이씨씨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숲뷰가 보이는 창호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창호를 동시에 열었을 때 환기 효과가 더욱더 뛰어날 것 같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기 전에 위쪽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고요. 한번 창호를 열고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이 테라스는 아까 가족실 뒤쪽에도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작은 방을 통해서도 테라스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테라스 크기가 굉장히 큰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테라스에도 포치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테라스에서 나만의 시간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테라스 크기가 크기 때문에 큰 티테이블이나 의자를 놓기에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난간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엘이디 조명으로 꾸미셔서 나만의 루프탑 카페로 꾸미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 공간, 이 공간뿐만 아니라 이 뒤쪽 공간까지도 굉장히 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난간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컬러 유리 시공된 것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 공간에서는요, 또 포인트가 이 뒤쪽 view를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티테이블을 이 공간에 놓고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차를 마시면서 이렇게 숲을 바라보면 그게 가장 큰 나만의 힐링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에서도 수도 사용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테라스에다 미니 풀장을 설치를 하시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가족실에서도 테라스로 드나들 수 있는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창호를 통해서 방금 보여드렸던 테라스로 드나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로 이 문은요, 이 층의 마스터룸인데요. 이 층의 마스터룸 크기가 굉장히 크고 또 실속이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마스터룸 <laughs> 정말 크지 않나요? 저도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놀랐는데요. 채광이 또 좋아서 방 안 전체가 굉장히 밝은 느낌이 들고요. 또 지대가 높기 때문에 탁 트여 있어서 앞 view를 막는 것 없이 탁 트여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 이렇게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좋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으로 방 안에 포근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그리고 옆쪽 벽도 굉장히 넓은데요. 이 벽의 포인트로 위쪽에 이렇게 가로로 긴 픽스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픽스창을 통해서 답답한 느낌이 훨씬 더 줄어드는 효과를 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과 마스터룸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입니다. 이렇게 살짝 불투명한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그래서 이 문을 전신 거울처럼 이용을 하셔서 옷 매무새 가다듬거나 혹은 내 모습 확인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신 거울을 놓을 공간이 추가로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 이것도 포인트인 것 같고요. 총 다섯 칸으로 시공되어 있는 붙박이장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환기창 시공까지 되어 있는데요. 이 집 뒤쪽을 통해서 또 숲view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공간에는 이렇게 화장대까지 놓여져 있기 때문에 거울만 놓는다면 바로 파우더룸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잘 챙겨져 있는 그런 화장대고요. 그럼 바로 화장실로 이동을 해볼게요. 정말 고급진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마스터룸의 화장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데 시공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청소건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스터룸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도기와 해바라기 수전 모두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인데요. 샤워 부스, 환기구, 환기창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이천시 호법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함께 보셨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인트로에서부터 뒤쪽에 아름다운 숲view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내부에는 훨씬 더 고급진 인테리어 포인트가 많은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김없이 현지의 픽 세 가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픽한 첫 번째 포인트는요, 지리적인 이점입니다. 이 전원주택이 위치해 있는 이곳이요, 이천역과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요. 이천역까지 자차로 오 분 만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역뿐만 아니라 이천터미널 그리고 이천 아이씨까지도 약 십 분 안팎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경강선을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고객님들 혹은 터미널 자주 이용하시거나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이 위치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픽한 두 번째 포인트는요, 고급진 인테리어입니다. 전체적으로 집안에 둥글게 마감된 포인트가 많았는데요. 현관에서부터 중문 앞쪽이 아치형으로 되어 있었고요. 또 기둥이 둥글게 마감되기도 했고 지금 제가 있는 이 공간 위쪽 천장도 둥글게 마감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포인트 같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으니까 집안이 전반적으로 포근하고 또 따뜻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인조 대리석이 굉장히 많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픽한 세 번째 포인트는요, 바로 산뜻한 숲view입니다. 집 뒤쪽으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정말 온전히 산뜻한 숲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숲view가 보장이 되니까 이 층 테라스에 올라갔을 때도 맑은 공기를 마실 수가 있었고 또 아름다운 숲을 보면서 나만의 힐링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오늘 현지의 픽 세 가지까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정말 정말 장점이 많은 집이니까 여러분 이 집은 직접 와서 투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필지 보고 싶으신 고객님들, 그리고 이 모델하우스 보고 싶으신 고객님들 언제든지 아래 댓글이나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저희 친절한 직원들이 빠르게 투어 예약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시 빌라 및 전원주택 분양수수료는 무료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세요. 네, 여러분, 그리고 전달드릴 아쉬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좀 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처음 촬영을 시작했을 때는 부동산, 특히 전원주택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께 정확하고 또 좋은 정보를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저 나름대로 연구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열심히 한 시간을 고객님들께서 알아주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굉장히 큰 관심을 주시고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 스마트한 내집마련 채널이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한테 이 육 개월 조금 넘는 기간은 정말 큰 경험이었고 또 고객님들의 큰 사랑 덕분에 저도 늘 즐겁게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다음번에 이어서 촬영하실 분들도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고 연구하고 계시니깐요. 저희 스마트한 내집마련 채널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 육 개월간 큰 사랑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건강 챙기시면서 앞으로도 행복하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이십 대 이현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